아, 나이스, 나이스. 자, 오늘 내로 안 끝납니다. 자! 야, 멀리서.
가자, 가자.
야, 나이스 비가. 자.
오케이, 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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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뺐다, 뺐다. 그렇지! 뺐다. 그렇지!
자, 아, 송기주. 백수비. 밀어차기. 밀어차기. <laughs> 아, 지금 이제 무슨 경기죠?
오늘 20만원씩 뽑아왔어, 20만원.
아, 이제, 2차전인가요?
원무가 20만원씩 뽑아왔어.
아, 그러면 이제, 세팅 바꿔서, 세팅 바꾸면 이길 수 있다. 좋습니다. 아, 세팅 바꿔서. 자, 과연 이 둘의 승부는 세팅 차이였을까? 아니었을까? 아, 좋습니다. 자. <laughs>
지면은 뒤에서 5만원씩 찬조할게.
아, 오케이. 좋습니다. 자, 플레이. 자, 플레이 하겠습니다. 자, 화이팅! 자, 2차전. 자, 세팅 바꿔서. 자. 아, 나이스 공격. 자, 자, 일단은 초구 실수. 자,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아, 양팀 세팅이 만만치 않습니다. 연타! 아! 자. 좋아요. 자! <laughs> 아, 허원무 선수. 자, 짧은 서브. 나이토스. 안축. 아. 이야! 살려냅니다. 다시, 다시, 다시. 자. <laughs> 가자! 나이스 안축! 자, 잘 받아냅니다. 살려냅니다! 공격! 야. <laughs> 아, 만만치 않은 경기 예상됩니다. 아야, 넘어왔습니다. 자, 3대 1. 자, 3대 1입니다.
아이, 까비, 까비. 자, 나이스 서브. 아이, 나이토스. 안축. 야. 야! <laughs> 송기주의 밀리는 안축. 아, 제대로 들어갔습니다. 굿서브. 나이토스. 아, 잘 받아냅니다. 둘. 야, 살려냅니다.
넘겨, 넘겨, 넘겨.
아, 좋아요, 좋아요. 자, 안정적으로 넘기기만 해도 됩니다. 자. <laughs>
있어, 있어, 있어.
자, 나이스 공격. 안축. 아, 살려냅니다. 아, 나이스, 나이스. 자, 오늘 내로 안 끝납니다. 자! 야, 멀리서. 자, 자, 안전하게 넘겨. 까비, 까비. 4대4. 나이스 공격. 자, 좋습니다. 야, 양팀 세팅 만만치 않아요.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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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잡아냅니다. 나이스. 둘. 야! 살려냅니다. 야! <laughs> 아, 지금 랠리만 10번째 지금. 자, 살려냅니다. 이것도. 나이스. <laughs> 아, 지금 위험했습니다, 지금. 비비기. 야, 아야, 아까비, 아까비. 아, 이거 한 점 나는데 시간 너무 걸리는데, 이거? <laughs> 자, 어쨌든 결국에는 수비들의 체력전으로 갑니다. 좋아. 자, 나이스 공격.
여기서 올라가야 돼, 이제.
아이, 나이스. 자, 넘겨도 됩니다. 자, 5대4로 1점 차. 아, 강력한 안축. 아. <laughs> 비비기! 야, 잘 들어왔다. 아, 잘 들어옵니다. 아, 까비, 까비, 까비. <laughs> Nice, nice, nice. 아까비, 아까비. 어. 자. 아, 잘 해결합니다. 나이토스. 공격! 아, 공격 둘 다 아주 날카롭습니다.
그렇지.
아, 야, 나이스 비가. 야, 나이스 백가. 좋습니다. 야, 비비기, 비비기. 아이, 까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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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까비. <laughs> 아, 서브 실수. 아, 실수를 안 해요. 자, 오케이, 건드렸습니다. 아, 잘 해결했습니다. 야, 양팀 공격수들. 발등차기. 비비기. 자, 살려냅니다. 자, 아, 진짜, <laughs> 진짜 안 끝난다. <laughs> 야! 야! 살렸습니다! 야, 야. 자, 아까비, 아까비. 자, 하이. 자, 하이. 자, 공격.
야, 나이스. 나이스 파워. 아, 살려냅니다.
그렇지, 그렇지. 좋아. 움직이게 차는 거야, 움직이게.
자. 아, 아까비, 아까비. 아까비, 아까비.
움직이게 차.
아! <laughs> 자, 엉덩이 리시브인가요? <laughs> 자.
오케이, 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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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뺏겼다, 뺏겼다. 그렇지, 뺏겼다. 그렇지.
자, 아, 송기주 백수비. 밀어차기. 밀어차기. <laughs> 나이스 공격. 야, 나이스 롤링. 아, 한번 보겠습니다. 아직까지 긴장은 아니다. 나이스 공격.
나이스.
아, 인사 잘합니다. 자, 원무 선수.
나이스, 나이스.
야, 나이스 공격. 자, 여유 많습니다. 자! 야! 잘 넘겼어. 야! <laughs>
넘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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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넘겨.
거야! <laughs> 아, 잘 봤습니다.
있다, 가자, 가자, 과감하게.
자! 자!
넘기다, 넘겨, 넘겨, 넘겨.
이야, 나이스 감독님. 야. <laughs> 어휴, 야! <laughs> 안 끝나, 이거 오늘 내로, 이거. 안 끝나. <laughs> 자! <laughs> 자, 한 점 차, 한 점 차. 야, 겨우겨우 한 점 납니다. 아이, 까비. 10대 10.
자, 자, nice.
오케이, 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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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다.
Nice! Nice! 아, nice A키. Nice 공격.
넘겨, 넘겨, 넘겨.
<laughs> 홍관장님 더 간절해. <laughs>
가자, 가자, 가자. 가운데 갔다, 가운데.
까비, 까비. 아까비, 아까비. 아까비, 아까비. 아, 아까비, 아까비, 아까비. 자, nice 공격. Nice 공격.
좋다, 좋다. Nice, nice.
자, 버티는 사람이 이기는 경기입니다. <laughs> 버티는 팀이 이겨요. 자, 버티기로 합니다. 버티기. 굳이 세게 안 차도 됩니다. 야, nice. 아, 아까비, 아까비. 자, 아, 이런. 야, 야. <laughs> 롤링 페인트. 아, 안정적 공격. 야!
Nice, nice.
야! 야! 야!
Nice!
자, <laughs> 홍관장님 백어택에. 자, 백어택 하나 들어갑니다. <laughs> 어이. 자, 홍관장이 버프라서 어쩔 수 없습니다. 야. 자, 14대 13. 자, 매치 포인트 어떻게 될지 몰라요.
너무 차기다 이거.
자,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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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아, 양매치인가요? 양매치입니다. 한 점. 듀스 없이 양매치입니다. 어이, 한 점 과연? 자, 공이 떴습니다.
좋다. 가자. 맘대로 가.
자! <laughs> Nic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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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ice. Nice, nice. 자, 어짜. <laughs> 자, 이번 경기 어떻게 보십니까?
잘했어요.
네, 잘했어요. 양 선수 잘했습니다. 네, 다 3차전 또 준비하시기 바랍니다. 계속입니다, 계속. 네.
아, 역시.